다음 주 포트폴리오 벌써부터 출발했죠. 자, 오엘이디 관련주, 그리고 카메라 모듈, 그리고 통신 장비가 드디어 머리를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빨리 정하셔가지고 사월에도 자, 안녕하십니까. 자, 실전투자연구원의 또상입니다. <laughs> 자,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의 주제는 또 상한가 맞습니다.
네? 예.
원장님, 실전 투자의 메인 종목인데요.
아, 맞죠? 음. 네네.
선익시스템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지금부터가 시작이죠. 요번에 이차전지 소재, 주도주를 매매해 보셨을 겁니다. 뭐든지 주식이라는 게 거래량이 터지고 기관과 외국인이 대량의 매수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을 내고 난 후부터 주식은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거래량이 터지는 전기전자 반도체 종목들 많았습니다. 제일 먼저 선익시스템이 아침 일찍 대량의 매수를 통해 가지고 들어왔죠. 십오 퍼센트대 없는 사람 지금이라도 사야 된다. 그래서 빨리 보내드렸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사실 <laughs> 선익시스템 모르고 있는 사람 없죠. 그렇죠? 너무 많이 알고 계셔가지고 만약에 없더라고 하더라도 오늘 방송만 잘 들으셨더라고 하시더라도 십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 사이에 진입했고 상한가를 바로 직행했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오늘 엘엑스세미콘, 자, 이수페타시스, 어제 그렇게 강조했던 디비하이텍, 그뿐만 아니라 하나마이크론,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 분위기는 자, 이차 전지에 잠깐 쉬고 있는 단봉의 음봉에 지금 현재 전기전자 반도체 쪽으로 매기를 흘려들었습니다. 참 오늘 아침에 재밌었습니다. 드라마틱했습니다. 로봇주가 어제 시간 외에서 급등을 보이다 보니까 아침 시작과 동시에 갭상승 음봉을 내자마자 여러분들한테 로봇보다도 전기전자 반도체 쪽으로 이야기 드렸고, 갭하락의 양봉을 가볍게 치고 올라왔었던 게 전기전자 반도체 쪽, 에프비씨 쪽, 그리고 통신 장비 쪽도 오늘 전체적으로 강한 힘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오엘이디 전망, 어, 전체적으로 오엘이디 전망 카메라 모듈 쪽으로 이제 좀 관심을 또 가지고 전체적으로 순환매 시장이 있어가지고, 자, 오엘이디 장비, 소재뿐만 아니라 카메라 모듈까지도 전체적으로 시장에, 어, 순환매장에서 하나의 주도주 섹터로 나오는 거를 여실히 좀 오늘까지 좀 보셨습니다. 저번 주부터 칠 거래 연속 상한가가 하루에 하나씩 나와서 저희가 별명이 또상 방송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 아침부터 채팅창을 통해 가지고 또 상한가냐라고 계속 물어보시는데 맞습니다. 오늘 선익시스템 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오늘도 수익 인정 대박입니다.
그에 관련이 있어가지고요. 여러분들 오늘 관련 뉴스 한번 체크를 하고, 왜 그러면 오엘이디, 아, 섹터와 그리고 카메라 모듈 쪽으로 지금 현재, 어, 장대 양봉이 나는지 잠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충남 아산시에 있는 삼성 디스플레이 공장 일대 세계 최대 첨단 디스플레이 단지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어, 삼성은 팔 점 칠 세대 오엘이디 생산 라인에 사조에서 오조 규모의 투자를 발표할 것이라고 알려졌고, 이 라인은 아이티용 패널의 애플 등의 주요 고객사인 만큼 향후 성장 전망이 높다고 이야기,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 이 엘지 디스플레이는 엘지전자로부터 일조 원의 장기 차입을 하며 지금 오엘이디 경쟁력 확보에 나서고 있는데, 자, 투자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자, 엘지 디스플레이는, 어, 엘지전자로부터 대규모 차입금을 빌리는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그만큼, 어, 지금 삼성과, 어, 엘지의 오엘이디 경쟁에 있어가지고 시장 선점을 위해서 지금 곽지점을 벌리고 있다. 자, 그러면 다가오는 그에 관련돼 있는 장비, 부품, 소재 업체들은 사실상 날받아 나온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 오엘이디 각 섹터의 장비 관련주들이 오늘 급등을 보이고 있는데요. 사실상 오늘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차 전지에서 이제 새로운 주도주가 이제 뭔가 좀 미묘한 변화를 느껴지고 있는데요.
예. 음. 네, 그렇습니다.
새로운 주도주 어떻게 보시는지?
어, 저는 새로운 주도주라고 해가지고 지금 현재 이차 전지 소재만큼의 폭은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식이라는 게 큰 변화에 있어가지고 선반영이 나는 게 주식인데, 자, 이차 전지 소재는 사실상 우리나라의 생태계, 산업 생태계가 바뀌다 보니까 이만큼 상승의 폭 그리고 배팅의 폭이 틀릴 뿐이지, 전기전자 반도체도 나쁘지는 않지만 그만큼은 아니다. 단 여러분들 꼭 매매를 해야 된다. 순환매에 있어가지고 비중을 본다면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주식을, 어, 트레이딩을 잘 하시는 분들은 삼십 퍼센트, 일반적으로 이십 퍼센트 남고 있어야 되고, 전기전자 반도체는 많게는 이십, 적게는 십 퍼센트 정도, 어, 포트폴리오 비중을 좀 담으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 화요일입니다. 다음 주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포트폴리오 벌써부터 출발했죠. 자, 오엘이디 관련주, 그리고 카메라 모듈, 그리고 통신 장비가 드디어 머리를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빨리 정하셔가지고 사월에도 지금 현재 실전투자 텔레그램 일 기방, 이 기방 지금 모두 다 수익률 삼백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자, 삼백 퍼센트 보시죠. 삼백 퍼센트 보셨죠? 사월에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전투자연구원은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서 삼백육십 일 단 하루도 안 쉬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만들어가는 실전투자 유튜브 라이브 방송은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까지 자, 누구나 들어오셔가지고요. 그날의 주도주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매일매일 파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내일 유튜브 여덟 시 삼십 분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한마디씩, 그리고 구독, 어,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선이 상가 감사합니다.